물에 대한 부력을 느껴보고 땅에 다리가 안 닿는 상태에서 힘을 빼고 있을 수 있는지 다시 일어날 때 안정적으로 일어나면서 물에 대한 공포심을 줄이기 위함입니다. 양발을 땅에 딛고 안정적으로 서세요. 세 동작으로 뜨기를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양팔을 수면에 곧게 펴서 둡니다. 두 번째, 팔과 팔 사이에 머리를 담그는데 수면에 귀가 안 보이게 합니다. 세 번째, 발끝으로 땅을 밀어내며 다리를 띄웁니다. 온몸에 힘을 빼고 숨을 참고 있으면 등이 뜨게 되는데 다리는 근육량에 따라 가라앉을 수 있고 힘을 빼는 데에만 집중합니다. 등이 뜨는 걸 느꼈다면 이제 일어나야 하는데 얼마나 안정적으로 일어날 수 있느냐가 물에 대한 공포심과 관련이 있습니다. 일어나기 위해 양손은 땅을 가리키며 물을 눌러주고 동시에 양 무릎을 구부려 가슴으로 당기면 발 앞꿈치가 땅을 향하고 발을 수영장 바닥에 딛고 머리를 들어 숨을 쉬도록 합니다. 엎드려 뜨기에서 앞으로 배우는 모든 영법에서 사용하는 두 가지 동작이 있습니다. 하나는 팔을 펼 때 가장 최소한의 힘으로 펴야 하는 동작이고 다른 하나는 귀를 담그고 시선을 땅을 봐야 하는 동작입니다. 두 동작 모두 몸을 띄우는 원리와 관련이 있습니다.